그 많은 여자분들이 로망이 하얀 피부잖아요.
맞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타고날 수도 있다고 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아요, 사실.
그렇죠.
그래서 이 미백 비타민만 알면 여러분들도 빛나는 하얀 피부를 가질 수 있고 그리고 또 면역도 증가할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거는 다른 그 비타민에 비해서 항산화 효과가 100배나 더 강력해요. 100배나 더 강력해요. 그래서 비타민 중에서도 king of vitamin이라는 말을 할 정도로 강력한 비타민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진짜 여자들이 정말 필요한 거네요.
그렇죠.
나이 먹을수록 점점 칙칙해지는 피부.
나이 먹은 사람이 여기 있어요.
죄송합니다.
과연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면역과 미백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과연 뭘지 공개합니다. 짠. 미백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과연 뭘지 공개합니다. 짠. 짠.
G?
비타민 G.
C 잘못 쓰신 거 아니에요, C?
그쵸?
C 이렇게 잘못 쓰신 것 같은데.
처음 들어보시죠?
처음 들어봤는데요? 비타민 G도 있었어요?
G?
비타민 G 하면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미백과 면역력을 동시에 갖고 싶다면 오늘부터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우리가 젊음을 유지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는 이 비타민 G 수치를 충분히 높여줘야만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꼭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데 왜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잘 모르고 왜 이제서야 그게 알려지게 되는 건지.
우리 아무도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뭐 비타민 G하고는 굉장히 생소하게 느끼지만은 글루타치온 하면 어디선가 들어보지 않아요? 비타민 G의 정체가 바로 글루타치온인데요.
네.
이 글루타치온은 1888년에 이미 처음 발견됐어요. 근데 그 이후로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고 관심을 끌지 못했다가 글루타치온 연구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세포에서 외부의 적으로부터 싸울 수 있는 가장 큰 게 바로 글루타치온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세포 속에서 많이 만들어질 뿐만 아니라 이 글루타치온은 특히 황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사 중에 우리가 유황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글루타치온 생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예전에 몇 년 전에 유행했던 대장금이라는 드라마 보셨죠? 중종이 피부병을 앓아서 고생을 할 때 이 대장금이 유황오리를 진상을 해서 문제를 일으켜요. 그 황성문 때문에. 그 말고도 피부병으로 굉장히 고생한 임금 중에 세조가 있으신데요. 그분 같은 경우도 유황온천에서 굉장히 많이 치료를 효과를 봤다 이런 기록들이 나와 있는데 아주 열독하잖아요, 효능이. 독하기 때문에 실제 먹는 걸로는 먹으면 안 되는 독극물로 분류가 돼 있다가 1975년 이후부터 이 글루타치온이 뜨면서 악마에서 천사로 등극한 아주 대표 성분.
네.
유황오리 뭐.
아니, 궁금한, 그럼 이 글루타치온을 이렇게 약국 가면 사요?
나 처음 들어본다.
아유, 또 급하시다.
아니, 글루타치온 좀 줘요.
당장 먹고 싶구나.
이러면 주세요?
나중에 또 이게 설명이 나옵니까?
네, 나옵니다.
아, 그때, 그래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한영 씨를 비롯해서 많은 여성들의 글루타치온에 갑자기 귀가 커진 이유는 미백작용이 있다라는 이유일 것 같아요. 이 글루타치온을 먹으면 정말 피부가 좀 하얘지나요?
글루타치온의 미백 효과는 정말 우연히 발견됐어요. 사실은 어떤 환자를 글루타치온을 가지고 치료를 했는데 이 사람이 질병도 좋아지는 거 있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게 바로 피부가 하얘지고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거예요.
머리까지 자라요?
네. 그래서 왜 그런가 이제 봤더니 첫 번째가 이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에요. 그걸 통해서 이제 피 속에 돌아다니는 노폐물이라든지 활성산소라든지 독극물들을 없애준다는 것.
최고네.
두 번째는 우리가 자외선이나 이제 외부에 있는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효과가 강력하고요.
어허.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 피부의 멜라닌 색소 침착을 감소시켜주고요. 멜라닌을 환하게 변화시켜줘요. 그래서 글루타치온을 많이 먹거나 뭐 주사를 맞는 사람이 그 다음날 보면은 진짜 피부가 환해지는 이유가 바로 네.
아니, 그 다음날?
아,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효과가 나타난대.
그거 어디서 파냐니까요. <laughs> 어디서?
이 글루타치온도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 근데 우리 아까도 비타민 C도 항산화제라 그랬는데 비타민 C나 비타민 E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글루타치온에 의존을 해요. 자외선을 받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랬을 때는 얼굴에 멜라닌 색소가 침착이 되죠. 이게 굳어지는데 한 60일이 걸려요. 그 사이에 빨리 재생이 돼야 되는데 글루타치온이 있으면 비타민 C 역할을 올려주고요. 글루타치온 자체도 멜라닌 색소가 생기는 과정도 차단하고 그다음에 이미 생긴 멜라닌도요. 이 페오멜라닌이라는 밝은 멜라닌으로 바꿔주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누구를 대할 때 얼굴 색깔이 누리끼리한 사람도 있고 거무튀튀한 사람도 있거든요.
맞아요. 이경.
그러면 우리가 볼 때 아, 좀 아픈가 보다 그렇게 느꼈는데 그게 아니라 글루타치온인지 뭔지 그게 모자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맞아요. 아, 진짜 이경 씨, 이게 약간 과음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까매지고 막 그럴 때 있거든요.
그쵸, 피곤해도 얼굴이 낯빛이 안 좋잖아요.
네, 간이 특히 나쁘게 되면 우리 보통 한의학에서 망진할 때 얼굴이 황달 오죠. 그러니까 누렇게 되거나 뜨거나 또는 간반이라고 그래서 기미 같은 게 생기는 게 간 기능하고 연관이 돼요.
누렇게.
그런데 이 글루타치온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간 해독에 관여돼요. 그럼 이 글루타치온을 충분하게 섭취를 해서 간 해독이 잘 되고 속에 있는 독소 배출이 잘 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속에 있는 반영해주는 거울인 피부가 맑아지고 깨끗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숙취 해소하는 이런 데서 제가 그걸 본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맞습니다.
진짜?
아니, 비슷한 글자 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 그 예전에 많이 마셔가지고. <laughs>
실제로 글루타치온은 간의 해독제로도 불려요. 만약 글루타치온이 부족하게 되면은 간 해독 과정이 제대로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독소 물질들을 그 피 속에서 빼주기 때문에 결국은 간을 보호하고 치료하는데 글루타치온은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예요.
피 속에 있는 그런 것들도 빼준다고요?
그럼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뭐 저희 그 병원에서 뭐 회식할 때는 회식 전후로 글루타치온을 많이 좀.
그냥 그러려면 술을 안 드시면 되잖아요. 그냥.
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제일 걱정이 면역이에요, 저는.
네.
아, 저는 제가 생각해도 이 자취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면역이 좀 약해요, 면역.
아니, 은근히 그 부실한 곳이 많으시죠.
많아요, 많아요.
씨가. 그렇죠?
면역.
네.
이거 진짜 도움이 됩니까?
도움이 됩니다. 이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제 신종플루도 있고 뭐 메르스도 있고 다양한 이제 바이러스들이 우리 몸을 공격하는데요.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탐식작용을 증가시켜갖고 직접 싸우는 효과가 있는 반면 글루타치온은 바이러스가 세포를 공격했을 때 방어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손상된 세포가 재생시켜주는데 글루타치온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글루타치온을 우리가 보통 면역의 뭐 음식이란 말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중요한데 왜 우리 몸에서는 그 글루타치온인지 뭔지 그게 왜 부족해지는 거예요?
우리 몸의 장기 중에서 간을 포함한 이제 중요 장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근데 글루타치온 수치가 보통 우리가 20대 때 피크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10년마다 15%씩 이제 줄어들기 시작해요.
진짜.
그러면서 이제 노화가 진행되는 거죠.
슬프다.
그래서 이제 피부 색깔도 좀 꺼머집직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름도 생기고 이런 과정.